안녕하세요, 게이트입니다. expo 한정판 MG 더블오 잔라이저 clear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반판과 동일한 이미지에 색만 다른 박스에 clear가 적혀 있습니다. 아주 심플한 박스 외장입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LED 유닛 한 개가 들어있고 잔라이저의 간단한 매뉴얼과 oraiser 매뉴얼이 있습니다. 테트론 실과 메탈 스티커, 건식 데칼, 그리고 잔라이저 습식 데칼까지 있네요. 나사 하나와 건전지가 없는 LED 유닛입니다. 이전에 구매한 전지가 남아있었네요. LED가 불량이 걸려버렸네요. 이런, 고쳐보겠습니다. 전지와 접하는 동력선을 핀으로 올려줍니다. 두 쪽 모두 다시 조립하면 짠! 불량이지만 이렇게라도 작동하니 다행입니다. LED 작동을 위한 헤드 스티커 설명입니다. 빨간 동그라미 표시한 스티커만 붙이면 LED 노출이 가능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손에 자국이 날 만큼 아주 빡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